오늘은 제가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강의를 해드릴 거예요. 자, 세상 모든 것은 보이는 세계가 있어요. 보여요. 자, 여기에 이렇게 마우스가 있다. 이것도 마우스예요. 이건 다 보입니다. 이런 거 보여요. 자, 여기 핸드폰이 있다. 이건 제 오른손, 왼손. 이런 것들은 보이는 것들이에요. 근데 세상에는 보이지 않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은 공기 이런 거 안 보여요. 그죠? 그리고 또 아주 구체적인 거이기는 한데 여러분 자기 심장, 그럼 이게 보여요? 안 보이죠? 안 보여요. 그러니까 세상에는 보이는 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 안 보이는 것도 존재를 해요. 자, 그리고 또 그러니까 진짜로 육신의 눈으로 안 보여서 안 보이는 게 있고 볼 수 있지만 안 보이는 게 있고 그래요. 뭐냐면 육신의 눈으로 진짜 안 보이는 거. 이건 뭐냐면 공기 이런 거 안 보여요. 바람 이런 거 안 보여요. 자, 그리고 또 안 보이는 거는 우리가 방송을 할 때 텔레비전이 방송국에서 전파를 쏘면은 우리 집에 텔레비전이 나오잖아요. 이 공중에 전파가 많이 떠다녀요. 근데 그것이 보이지 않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핸드폰으로 이렇게 통화를 하는데, 자, 제가 여기서 전화를 하면 저쪽 사람한테 핸드폰 띠리띠리띠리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핸드폰을 했을 때 이게 선이 없어요. 저기까지 상대방에게까지 연결되는 선이 없어요. 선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말하는 음성이 전파를 타고 상대방에게 목소리가 전달이 돼요. 제가 핸드폰에서 무슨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내도 신기해요, 정말. 공중에 있는 보이지 않는 세상을 통해서 전파를 타고 상대방 핸드폰에 그 글씨도 나오고 화면도 나오고 저 목소리도 음성도 들리고 이것이 다 전달이 돼요. 그래서 세상에는 보이지 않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안 보이는 거 진짜 공기, 바람, 전파 이런 것들 안 보여요. 또 안 보이는 거는 우리들 마음 이런 게 안 보여요. 그래서 우리들 생각, 생각, 생각 이런 건 보이지 않아요. 자, 그런데 자, 근데 이런 건 진짜로 안 보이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이거는 100년, 1000년, 만년이 흘러도 우리 눈으로는 절대로 안 보여요. 공기 안 보입니다. 이거는 죽었다 깨어나도 절대로 안 보이는 거예요. 전파 이런 거 영원토록 안 보이는 것들이에요. 우리들 마음, 우리들 생각 이런 거 절대 안 보여요. 아, 뭐 100년이 지나면 보이겠지 이런 거 없어요. 안 보여요. <laughs> 영원토록 생각, 마음, 전파, 공기 이런 거 안 보여요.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 안 보이는 건데 또 다른 종류가 있어요. 뭐냐면 내 심장, 심장, 심장 이거 보여요? 안 보이죠. 안 보여요. 그렇지만 존재하죠. 자, 그리고 또 저기 미국 땅, 미국 땅 그러면 내가 지금 이렇게 미국 땅이 보여요? 안 보이죠. <laughs> 안 보여요. 안 보이지만 여러분들은 미국 땅이 존재한다, 있다, 이거를 다 알죠. 자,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존재하는 세계예요. 존재하는 세계. 그러니까 이거는 심장은 해부를 해서 보면 보여요. <laughs> 진짜로 이거는 볼 수가 있어요. 수술한다거나 하면 이때는 보여요. 또 미국 땅도 여기서는 안 보이지만 내가 비행기를 타고 날아가서 미국 땅에 도착을 하면 미국 땅이라는 실제 존재체가 그거는 보여요. 보여. 그러니까 오늘 제가 해드리고 싶은 거는 보이는 세계가 있는데 이거는 강의할 필요가 없어요. 보이는 세계는 다 아시기 때문에. 안 보이는 세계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안 보이는 세계. 자, 우선 제가 아주 기본적인 아주 쉬운 얘기를 해볼게요. 안 보이는 세계가 두 가지예요. 이렇게 심장이나 미국 땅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은 분명히 본 적이 없어요. 자기 심장을 본 적이 없죠? 자기 뼈를 막 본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laughs> 자기 뼈를 본 적이 없어요. 미국 땅도 본 적이 없기도 하고, 뭐 아프리카 땅 본 적이 없기도 하고, 본 적이 있기도 해요. 그런데 불구하고 심장을 안 봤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은 아, 나의 심장이 있지, 있어, 있고 말고 내 심장이 이렇게 생겼지, 아무렴 있어, 내 심장은 이런 역할을 하지, 내 심장이 혈액을 펌프질 해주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아 존재하는 거지 라는 것을 여러분들은 알고 있죠. 알고 있어요. 한 번도 본 적도 없는데 여러분들은 자신의 심장의 존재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본 적이 없다고요. 근데 알고 있죠. 자, 미국 땅도 태어나서 내가 한 번도 안 봤어요. 본 사람도 있겠지만 나는 미국 땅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안 봤어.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미국 땅에 어떤 사람들이 살고 있고 미국 사람들은 어떤 옷을 입고 미국 사람들 눈 색깔은 어떻게 생겼고 미국 사람들 머리카락 색깔은 어떻게 생겼고 키는 몇 센치 정도 되고 이런 것들을 미국이라는 땅에 대해서 거기에 살고 있는 미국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본 적이 없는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그거 참 신기하죠. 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알아요? 한 번도 안 봤잖아요. 안 봤는데도 알아요. 어떻게 아냐면 우리가 배워서 알아요. 학교 가면 가르쳐 주니까 알아요. 아니면 책을 보면 그냥 다 나와 있고 요즘 뉴스도 나와 있고 요즘 인터넷이 하도 발달돼 있으니까 핸드폰 네이버만 쳐보면 다 나와요. <laughs> 다 나와요. 그래서 심장에 대한 것도 한 번도 해부해 보지 않았어도 내 심장을 직접 내 살을 이렇게 찢어서 수술 절개해서 열어보지 않아도 내 심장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요. 자, 제가 지금 신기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우리들은 안 보고도 알 수 있다. 정말 신기하죠? 안 보고도 알 수, 만약에 말이에요. 이거를, 나는 내 심장을 직접 내 눈으로 봐야만 믿겠어. 나는 내 심장을 한번 열어봐야 되겠어. 이런다고 하면 자기 심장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볼 수가 없는 거죠, 이거는. 그죠? 자기가 죽을 만한 병이 걸려서 수술하기 <laughs> 전까지는 일부러 이걸 뚜껑을 열어서 볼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보이는 존재물이 있고 우리가 보이지 않는 존재물이 있고 존재하지만 볼 수 없는 존재물들도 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보인다 하더라도 볼 수 없는 것이라 하더라도 다 진짜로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존재에 대해서도 실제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안 보고서도 안 보이는 세계를 알 수가 있다. 아니, 안 보이는 세계를 어떻게 알아요? 그러면 배워서 안다. 안 봤지만, 중요한 얘기, 안 봤지만 가르쳐 주면 그냥 믿는다. 아, 그럼 미국에 있다 그러면 믿어야지. 그럼 어떡할 거예요? 심장이 있다 그러면 가르쳐 주면 믿어야지. 이걸 뭐 수술해서 열어볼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가르쳐 주면 정말 그거를 내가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냥 안 보고 그냥 아는 거예요. 그냥 공짜로 알아요. 가르쳐 주면 그냥 알아요. 그러면 내가 안 보이기 때문에 몰랐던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점점점 알아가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점점 재밌어져요. 무슨 얘기냐면 잘 들어봐요. 여기에 보이는 세계가 있고 안 보이는 세계가 있어요. 그러면 보이는 세계가 안 보이는 것을 다스릴까요? 아니면 안 보이는 세계가 보이는 것을 다스릴까요?
자, 다시. 자, 잠깐 기다리세요, 여러분. 어렵죠? 어려워요. 다시 얘기할게요. 자, 저를 잘 봐봐요. 이거 재밌어요. 되게 쉬워요. 자, 여기 막 바람이 불어요. 바람이 막 불어요. 그러면 우리 눈에 바람이 부는 게 보여요? 안 보이죠. 그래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런데 바람이 분다는 건 우리가 알죠. 어떻게 알아요? 바람이 부는 건 보이지도 않는데 어떻게 알아요? 어떻게 아냐면 나뭇가지가 막 흔들리니까. 나뭇잎이 태풍 바람이 불면 막 떨어지니까. 그죠? 바람이 불면 머리카락이 막 휘날리니까. 아, 바람이 부는구나. 빨래줄에 빨래가 막 너풀거리니까 아, 바람이 부는구나를 알 수가 있죠. 자, 잘 들어봐요. 그럼 중요한 얘기 여기서부터 바람은 보이지 않아요. 안 보이는 바람이에요. 근데 이 나무까지, 빨래, 머리카락 이런 것들은 보이는 거죠. 자, 그러면 바람이 나뭇가지를 흔들어요? 나뭇가지가 바람을 흔들어요? 바람이 나뭇가지를 흔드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부터 잘 들어야 돼요. 저 오늘 아주 재밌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보이지 않는 세계가 바람 안 보여요. 보이지 않는 바람이 보이는 나뭇가지를 흔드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걸 좀 더 차원을 높이면 안 보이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를 다스리는 거예요. 자, 좀 더 해볼게요. 그럼 아까 우리 심장이라고 하는 건 보이지 않는 건데 속에서 작동을 하죠. 안 보이는 심장이 보이는 내 몸체, 육체를 활동하게 만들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 보이지 않는 것이 있고 보이는 게 있다면 어떤 게 더 상위 구조일까요? 안 보이는 세계가 보이는 세계를 다스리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존재물이 보이는 존재물을 다스린다니까요. 자, 다시 또 해볼게요. 그러면 나라는 존재를 한번 봐봐요. 나라고 하는 존재는 어떤 것들로 만들어져 있을까요? 나라고 하는 존재, 이렇게 손이 있지, 머리통이 있지, 눈, 코, 귀, 이 몸통이 있지, 팔다리가 있지, 이게 나예요, 나. 이런 나라는 존재가 있고, 또 나는 무엇으로 존재하냐면 나의 마음, 나의 생각, 나의 느낌, 내가 하고 싶은 열정, 이런 거. 그러니까 내 마음, 생각, 내 감정 이런 것들은 보여요. 육신의 눈으로 이렇게 내 마음이 보여요, 여러분. 마음.
내 안 보이잖아요. 안 보여요. 그죠? 내가 기분이 어떤지, 내 기분, 이게 막 저 사람, 여기 눈을 딱 보면 저 사람 기분이 막 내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사람은 이렇게 두 가지로 존재를 해요. 보이는 몸, 몸으로 존재하고 보이지 않는 생각, 마음, 이런 것들로 존재를 합니다. 그러면 이때 몸이 생각을 움직일까요? 아니면 생각이 이 몸을 움직일까요? 자, 첫 번째, 몸이 생각을 움직인다. 두 번째, 생각이 몸을 움직인다. 자, 1번이에요, 2번이에요? 손가락으로 해봐요. <laughs> 그렇죠, 2번이에요, 2번. 맞았어요. 너무 잘했어요. 자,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오늘 뭐냐면 세상에는 보이는 존재물과 보이지 않는 존재물이 있는데 어떤 게 더 상위 구조다? 안 보이는 존재물이 보이는 세계를 다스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나라는 존재를 생각해 보면 나의 몸이 있지만 나의 생각이 어떠하냐에 따라서 내 생각에 따라서 내 몸이 움직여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자, 여러분 잘 들어봐요. 제가 지금 마우스를 자, 잘 봐요. 저를 잘 보셔야 돼요. 마우스를 제가 이렇게 들었죠? 마우스를 이렇게 올렸어요. 그러면 내가 마우스를 들은 다음에 아, 마우스를 들어야지라고 생각을 하나요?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는 마우스를 들어야지 생각을 먼저 하고 나서 마우스를 손으로 들어 올리나요? 자, 첫 번째 몸이 먼저 움직인다. 2번 생각을 먼저 했다. 어떤 거예요? 1번, 2번. 2번이죠. 네, 그렇죠. 자, 여러분 잘 봐요. 마우스를 들고 나서 몸이 손가락이 마우스를 이렇게 들고 나서 아, 마우스를 들어야지 이렇게 늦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먼저 생각을 해요. 생각, 저 마우스를 들어야지. 생각을 먼저 하는 거예요. 생각을 먼저 하고 나서 아, 마우스를 드는 거예요. 몸이 나중에 하는 거예요. 자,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보이는 몸, 보이는 몸, 보이지 않는 생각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어떤 게 먼저 앞서간다? 생각이 먼저 하는 거예요. 어떤 생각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의 행동이 그 다음에 차례대로 따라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세계, 생각이 보이는 내 몸, 육신 세계를 지배하고 다스린다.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사람은 나쁜 생각을 하면 나쁜 행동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좋은 생각을 하면 얘가 몸이 좋은 행동을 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생각이 너무나 중요하다. 생각에 대한 것. 자, 여러분 생각은 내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죠? 만약에 저 사람이 생각을 눈으로 탁 보고 알 수만 있다면 저 사람이 사기꾼인지 나에게 도움을 줄 사람인지 알 수가 있잖아요. 근데 생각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저 사람의 마음을 내가 알아볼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조심을 해야 되잖아요. 사기꾼일지도 모르잖아요. 아니면 나한테 진짜 도움을 주려고 하는 사람인데 내가 그 사람 마음을 알 수가 없으니까 믿어야 되는지 <laughs> 믿지 말아야 되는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생각을 볼 수가 없다. 저 사람 마음을 알 수가 없다. 이것이 우리의 문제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생각에 대한 거, 안 보이는 생각이 보이는 육신 세계를 지배한다. 다스린다. 안 보이는 세계가 더 위에 있는 상위 명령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자, 생각에 대한 거를 영상을 보면서 차근차근 또 설명을 해 볼게요. 자, 이 동물을 볼 건데요. 이 동물이 어떤 때는 늘어지게 자고 있어요. 근데 이 동물이 어떤 때는 막 겁나게 엄청난 막 시속 180km로 막 달리기를 하는 거예요. 이 동물이 어떨 때는 몸이 늘어져 있는데 어떨 때는 막 열나게 달리는지 상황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TV에서 여러분 동물의 세계를 본 적이 있잖아요. 동물의 세계를 보면 사냥을 하는 동물들인데 사자가 평소에는 누워서 그냥 뒹굴뒹굴 하면서 왔다 갔다 해요. 아주 평화로워요. 평상시에는 얘네들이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지금. 배가 부르니까. 자, 그런데 동물이 맹수가 사냥이 시작되면 사냥감을 잡으려는, 자, 얘가 지금 어떻게 했어요? 아까랑 바뀌었죠? 아까 누워있을 때는 아무 생각이 없어요. 그냥 <laughs> 생각이 없습니다. 그냥 배부르니까 생각을 안 해버려요. 그런데 이제 배가 고프면 이 사자가 생각을 했어요. 생각. 그래서 이 동물이 지금 생각을 하는데 어떤 생각이냐면 내가 저거 먹잇감을 사냥을 해야만 된다라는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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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한 생각을 하는 거예요. 흐지부지한 멍청한 흐릿한 생각을 하는 게, 약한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확실한 목적이 있는 거예요. 저거를 잡아야만 되죠. 저걸 잡아서 먹어야 저 사자가 살 거 아니에요. 자기가 생존하기 위해서 아주 아주 강한 확실한 생각이 있어요. 그러면 생각이 얼마나 강하냐에 따라서 저 맹수가 행하는 것이 몸통의 행동이 달라집니다. 눈에 빛이 나요. 정신일도해가지고 저 맹수가 사냥감을 쫓아갑니다.
자, 이 동물들도 어때요? 사냥을 당하는 동물들이에요. 평소에는 아주 아주 평화로워요. 그냥 누워서 뒹굴뒹굴합니다. 그러면 아이, 저러다 잡아먹히면 어떡하지? 우리가 이렇게 안달이 날 정도로. 자, 그런데 사냥이 시작된 거예요. 저 하이에나가 쫓아오네요. 그러면 이 약한 동물들도 자기 살아야 된다는 목적이 어때요? 자, 이 동물들이 엄청나게 지금 열심히 달리고 있거든요. 왜요? 자기가 잡아먹히지 않으려는, 도망가야만 된다는 아주 확실한 강력한 생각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동물들이 마구마구 도망을, 확실한 목적, 강한 목적을 가지고 아주 열심히 살아남기 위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우리의 존재가 생각이 아주 강하면 우리의 몸이 아주 강하게 행동을 해요. 확실하게 행동을 해요. 근데 내가 생각도 없고 이걸 왜 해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알고 싶지도 않고 생각이 흐리멍텅하잖아요. 생각이 아주 약해요. 그러면 행동이 느릿느릿하고 확실한 뭔가를 하지 않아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는 생각이라고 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 그러니까 좋은 생각을 강하게 하면 좋은 행동을 강하게 하겠죠. 그런데 반대로 나쁜 생각을 강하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은 나쁜 행동을 강하게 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이라고 하는 것을 아주 잘 배워야 돼요. 생각. 그리고 그 안에 좋은 생각을 넣어야 돼요. 자, 여러분, 우리의 생각은 우리 몸에서 어디에서 발생할까요? 생각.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뇌에서 생깁니다. 뇌. 같이 한번 볼게요. 마음, 정신, 생각. 지금 뇌라고 했는데요. 이 마음, 정신, 생각은 어디에서 발생한다? 자, 마음, 정신, 생각은 안 보이죠? 그래서 이것은 공기와 같아요. 이것은 공기와 같아요. 공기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것처럼 공기가 풍선에 들어가고 공기가 축구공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이 형체가 생겨요. 형체가 생기죠. 그리고 바람이 세게 들어가면 형체가 커져요. 그리고 공기가 많이 들어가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러니까 이것이 우리의 생각과 같아요. 생각이 강하게 들어가고 생각이 많이 들어가면 우리의 육체의 형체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우리의 육체 형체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리고 또 계속 볼게요.
자, 생각이 강한 게 보이지 않는 게 내 몸에 들어가요. 강한 생각이 몸에 빵빵하게 들어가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지냐? 육체를 통해서 우리의 생각이 행동으로 강하게 나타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자, 봐요. 내가 생각을 걸어가야지라고 생각을 하면은 내가 걸어갑니다. 근데 내가 뛰어가야지라고 생각을 하면 뛰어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생각이라고 하는 거는 공기와 같아서 공기를 풍선에 넣으면 풍선이 커지죠. 축구공이 커져요. 그리고 바람이 많이 들어갈수록 축구공이 탱탱해져 갖고 잘 튕겨요. 그것처럼 내 육신에도 생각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좋은 생각이 빵빵하게 많이 들어가면 내 육체 행동이 빨라지고 강해지고 내 육신이 탱탱하게 <laughs> 잘 움직입니다. 자, 지금 해드린 얘기, 생각은 공기와 같다. 생각은 공기와 같다. 공기를 넣으면 축구공이 탱탱해져서 잘 튕기는 것처럼 생각을 빵빵하게 넣으면 내 육체가 빵빵하게 잘 움직인다. 자, 또 영상 같이 계속 보실게요. 자, 여기 이 사람이 지금 자동차를 운전을 하죠. 운전을 합니다. 이 자동차는 어떻게 손을 대서 운전을 시작을 한 거예요, 이 사람이. 계속 볼게요. 잘 봐봐요. 자, 그런데 이게 뇌가 생각으로 우리의 몸을 운전을 하는 거예요. 생각으로 우리의 몸을 운전을 하는 겁니다. 자, 생각. 아까 자동차는 시동을 걸죠. 열쇠를 넣고 시동을 걸면은 자동차가 움직이죠. 차로 조작을 해서 핸들도 돌리고 브레이크, 엑셀을 밟으면 운전이 되죠. 그것처럼 우리 몸은 어떻게 운전이 시작되냐면 뇌에다가 생각에 스위치를 딱 꽂아서 돌려요. 생각의 스위치를 돌려요. 그러면 우리의 뇌에 시동이 걸려요. 무엇을 해야지라고 부릉부릉부릉 뇌에서 시동이 걸려요. 생각으로 우리 육체에 시동을 거는 거예요. 생각으로. 생각의 스위치를 누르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지체의 신경들이 같이 시동이 걸립니다. 온 몸에 시동이 걸려서 생각의 스위치를 아까 눌렀죠. 자, 그러면 신경 전체와 이 육신 몸이 세포가 다 움직이는 거예요. 그 생각에 따라서 핸들 돌리는 대로 육신, 손, 발, 팔, 다리가 움직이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중요한 얘기가 나왔죠, 지금. 생각을, 여기서 어떤 생각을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핸들이, 이 육체의 몸이 움직여지는 방향이 바뀌어져요. 그러니까 생각을 절제하지 않고 그대로 아무 생각 나는 대로 생각하면 생각의 시동을 잘못 걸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생각의 시동, 생각의 스위치를 걸 때 좋은 생각의 스위치를 걸어야 돼요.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는 것과 같아서 생각을 한번 해버리면 그 생각이 계속 진행이 돼버려요. 엘리베이터가 한번 스위치 누르면 그냥 20층까지, 30층까지, 60층까지 막 올라가 버리는 것처럼 생각의 스위치를 한번 눌러버리면 이 몸에 행하는 게 계속 그 생각했던 걸 그대로 직진을 해버립니다. 그럼 이거 상당히 문제가 심각해지죠. 자, 그러니까 한 번 생각의 스위치를 누르고 한 번 생각의 시동을 걸어버리면 그것이 계속 움직여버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중간에 멈춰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한 단계가 무엇이든지 생각한 대로 멈추지 않고 계속 진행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알고 자기 생각의 스위치, 자기 뇌를 잘 사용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 잠깐 이제 공유 화면을 끌게요. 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해드리고 싶었던 이야기는 모든 존재체는 보이는 존재가 있고 안 보이는 존재가 있어요. 우리 몸에서는 생각이라고 하는 안 보이는 존재체가 있어요. 보이는 존재체 육신이 있고, 그러면 육신이 생각을 다스리나요? 생각이 육신을 다스리나요? 생각이, 안 보이는 세계가 보이는 육신 세계를 다스리는 거예요. 자, 우리가 자동차에 시동을 걸면 부릉부릉 한번 엑셀을 밟으면 그것을 세우기는데 이게 시간이 걸려요. 브레이크 밟아도 한 번에 빡 쓰지 않아요. 그것처럼 우리 생각에 시동을 걸면, 생각의 스위치를 한번 넣으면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거를 해야지라고 생각에 마음을 먹는 순간 내 육신은 그것을 행하기 시작을 합니다. 한동안 행하고 이게 브레이크를 걸 때까지는 더 강한 생각으로 강한 브레이크 생각을 넣어줘야만 내 행동이 멈춰지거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생각을 관리를 잘해야 돼요. 생각 속에 좋은 생각을 넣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생각이 흐릿하고 생각이 희미하면 내 육신의 행동도 흐릿하고 희미해져요. 그러니까 내 생각이 강한 생각을 해야 되고 내 생각이 좋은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야 내 육신의 행동도 확실하게 하고 좋은 생각을 해야 좋은 행동을 하는 거예요. 자, 오늘 결론적으로 하고 싶었던 얘기는 몸과 생각이 있으면 어떤 것이 더 상위 구조냐면 생각, 생각. 보이지 않는 생각이 보이는 육체를 다스린다 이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보이지는 않지만 생각이라고 하는 그 세계를 여러분이 잘 배우고 생각 속에 좋은 것을 점점 많이 배워서 많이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보이지 않는 세계 생각에 대한 강의 여기까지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마칠게요. 편히 쉬세요. 네.